근육만들기, 스테로이드를 대신할 수 있는 합법적이고 자연적인 영양성분이 있는 것. 분지 아미노산 BCAA, 류신, 발린, 이소류신으로 구성된 자연적인 근육 강화 성분이다. 단백질 사용을 조절하고 근육의 단백질 신진대사에 특별한 역할을 한다. 다른 아미노산은 간에서 분해되지만 분지 아미노산은 말초 근육에서 산화된다. 사실 근육의 주요 칼로리 공급원이다. 강도 높은 운동을 하면 질소가 빠르게 분비되면서 근육의 단백질 합성을 줄이는데 분지 아미노산이 이것을 막아준다. 아령 역기를 드는 것과 같이 힘든 운동을 하면 근육은 스트레스를 받아 허물어진다. 전문 용어로 분해 대사라고 한다. 이때 BCAA가 이를 억제할 뿐만 아니라 분해 과정을 거꾸로 돌려준다. 말하자면 근육을 만드는 동화작용을 한다. 영양제는 운동하기 30분 전에 드는 것이 좋다. BCAA는 식욕을 억제하고 기본 단백질의 체내 저장을 돕는다. 몸무게의 절반은 근육이며 근육의 15에서 20%는 BCAA로 이루어져 있다. BCAA를 섭취하면 1시간 내로 근육의 50%가 공급된다. 2시간이 지나면 100%가 된다. 균형 잡힌 인슐린 분비를 돕는 글리코젠을 생성한다. 또한 제품으로는 엑센셜 아미노가 있다. 엑세스 스포츠 뉴트리션, 류신 강화로 더욱 탄탄해진 XX 에센셜 아미노, 탄탄하게 빈틈없이 내 몸을 채워주는 10종 아미노산, 류신, 발린, 페닐알라닌, 아르기닌, 트립토판, 히스티딘, 염산염, 메티오닌, 트레오닌, 이소류신, 라이신 염산염. 필수 아미노산을 9종 포함한 아미노산 10종 4100mg을 함유한다. 1회 섭취량 7.4g 기준 필수 아미노산 9가지 약 3780mg, L-아르기닌 320mg 포함. 류신 강화로 더욱 탄탄해진 BCAA 밸런스 5대 1대 1, 류신 5, 이소류신 1, 발린 1, 제품 1g당 기능이다.
1회 섭취량 7.4g 당의 류신 1967mg 함유. 상큼한 혼합 베리향이며 물, 음료 등에 녹여 맛있게 파우더로 즐기는 아미노산이다. 한 스쿱에 25칼로리. 칼로리 부담 없이 가볍게 빠르게 필수 아미노산 충전. 건강 정보로는 운동과 함께하는 똑똑한 아미노산 단백질 섭취 가이드. 운동 전, 중, 신속한 에너지 공급을 위해 수분과 전해질과 함께 빠르게 보충한다. 운동 후 45분, 운동 중 에너지 대사에 사용된 아미노산을 빠르게 보충한다. 다음 운동 전, 근육, 결합 조직 등 신체 조직을 구성하는 단백질 공급이 필수하다. 언제 어디서나 가볍고 빠르게. 엑세스 에센셜 아미노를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는 팁. 엑세스, 아쿠아, 블라스트 등의 음료에 엑세스 에센셜 아미노 한 스쿱을 섞어 먹으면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엑세스 에센셜 아미노가 필요한 순간은 엑세스 운동 전 혹은 운동 중 수분과 영양 공급이 필요할 때, 바쁜 일상 속 더욱 힘내고 싶을 때, 필수 아미노산을 맛있고 간편하게 섭취하고 싶을 때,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챙길 수 있다. 어제의 나를 뛰어넘다. Express for XS. XS의 의미는 excess, 넘치다, 초과하다라는 의미로 꿈을 실현하기 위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이들의 도전과 모험을 응원하는 에너지 브랜드. 한 가지 더, 유청 단백질, 엑세스 프로틴 워터 20, 엑세스 스포츠 뉴트리션 단백질 이제 가볍게 마시고 풍부하게 채우자. 귀찮은 단백질은 안녕, 텁텁한 단백질도 그만. 단백질 이젠 물처럼 가볍고 상큼하게 마시자. 단백질이 필요한 순간 풍부하게 채워주는 엑세스 프로틴 워터 20. 풍부함이 다르다. 칼로리 부담 없이 20g 가득 채운 고단백 WPI와 18종 아미노산. 깔끔함이 다르다. 기분까지 상쾌해지는 믹스 후르츠 맛 9가지 phyto 원료 함유. 간편함이 다르다. 언제 어디서나 필요할 때 한 병으로 끝. 꼼꼼함이 다르다. 필수 아미노산 BCAA 4665mg.
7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단백질 전문가가 엄선한 WPI 단백질이 풍부하게, 유당과 지방을 크게 줄인 WPI 단백질, 단백질만 농축해서 담았다. WPI 내 평균 단백질 함량 90% 이상. 건조 중량 대비. 투명하고 깔끔한 목넘김, 단백질 특유의 텁텁함은 줄이고 깔끔함은 살렸다. 소화, 흡수는 좋게, 부담은 가볍게, 체내 소화, 흡수율이 좋은 편안한 단백질을 담았다. 근육을 구성하는 단백질 20g, 한 병당 단백질 20g, 85kcal. 단백질 20g을 섭취하려면 얼마나 먹어야 할까? 보통 등심, 스테이크 106g, 닭가슴살 약 서너 조각 72g, 계란 흰자 약 4.4개 157g. 이거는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영양성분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져온 것이다. 운동하는 사람은 다 안다. BCAA 함량을 확인하면 좋다. BCAA, 류신, 발린, 이소류신. BCAA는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는 필수 아미노산 중 로이신, 이소로이신, 발린을 말한다. 상큼한 믹스 후르츠 맛이 선사하는 시원하고 깔끔한 목넘김. 5가지 phyto 컬러를 담은 9가지 phyto 원료, 배, 사과, 백포도, 청포도, 케일, 양배추, 브로콜리, 당근, 딸기, 블루베리. XS 프로틴 워터, 어떤 분에게 좋은가? 칼로리 부담 없이 풍부한 단백질 섭취를 원하는 분, 운동하면서 빠르고 편하게 마실 수 있는 단백질을 찾는 분, 언제 어디서나 가볍고 맛있는 단백질 충전이 필요한 분. 운동 후에는 단백질이 필수. 열심히 운동한 보람, 단백질이 채워져야 빛을 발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쉽게 단백질을 채우는 습관, 한 손에 쏙 들어오는 나의 단백질 메이트. 이상입니다.